안녕하세요, 여러분. 봄이 다 가기 전에 완전 봄웜들이 좋아하는 살구, 베이지 이런 느낌이 되게 많이 나는 메이크업을 해볼 예정이고요. 일단 컨실러를 하면서 우리 얘기를 해볼게요. 이거 디올 컨실러 제품 써줄 거고요. 손등에 덜어서 아까 <laughs> 립 라이너 테스트했던 게 묻어있는 붓에 묻혀서 발라줄게요. 아주 쫀쫀하니 이게 좋더라고요. 다크서클 쪽 먼저 커버를 후딱 해주고 이 흉터는 진짜 언제 없어질까? 많이 옅어져서 이제 없어질 것 같은데 안 없어져. 1년은 아닌데 한 10달은 된 것 같아. 코 옆에 붉은기도 한번 싹 커버하고 넘어갈게요. 제가 그리고 여기에 조그마한 점은 아닌데 좀 튀어나온 그런 조직 같은 게 있거든요. 이게 왜냐면 관심이 진짜 없다가 며칠 전에 간지러우면서 살짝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잉? 피부과에 가서 이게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냥 피부 조직이 뭉친 거? 그런 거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이게 이미 생긴 지가 거의 10년이 넘었거든요. 제 기억에는 한 고등학교 때쯤에 생겨서 그냥 계속 저랑 거의 반평생을 함께 해왔던 애여서 이상함을 못 느꼈는데 댓글에서도 간혹 이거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저도 이게 근접샷으로 찍다 보니까 이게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뗄까 생각 중이에요. 이거 그냥 레이저로 막 하면 없어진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떼면 한 2주 동안 테이핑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이렇게 뭔가 이렇게 붙이고 있어야 돼서 그러면 제가 촬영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살짝 고민하고 있는데 저처럼 이런 그냥 피부 조직이 이렇게 뭉쳐있는 이런 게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궁금해. 이런 게 떼면 어떻게 되나? 진짜 싹 없어지나? 쿠션은 이거 진짜 제가 사랑하는 페리페라 우드핏 커버 쿠션 02호로 발라줄게요. 이게 2호랑 1호 사이가 딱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1호는 제 피부에 한 톤 밝고 2호는 너무 안정적으로 똑같은 느낌? 살짝 밝히는 느낌, 그 맛이 없는? 1.5호가 있었으면 너무 좋겠어요. 얇게 얇게.
제가 그리고 눈썹 염색을 하고 느낀 신기한 점이 하나 있어요. <laughs> 눈썹은 계속 자라지 않잖아요. 그래서 눈썹이 빠지기 전까지는 염색된 게 좀 빠질 수는 있어도 이렇게 새로 난다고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진짜 머리카락처럼 여기까지는 염색이 돼 있는데 이 안쪽에는 또 까만 눈썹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이제 다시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지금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주말에 눈썹 염색을 한번 혼자 해볼까 생각 중. 원래 엔트로피컬로 했었는데 되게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눈썹 염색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꿀템이자 가성비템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아직 가성비템은 못 찾았어. 요즘 파우더는 이거 투쿠랑 라네즈 두 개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근데 투쿠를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은 라네즈를 써볼까요? 눈가 주변이랑 여기 외곽 부분. 어차피 여기는 컨실러 처리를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서 일단 내버려 둘게요. 아이브로우는 이거 디어에이 0.9mm 브로우 펜슬 쿨 애쉬랑 035 카라멜 브라운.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다시피 눈썹을 좀 자연스럽게 잘 그리고 싶으면 두 개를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우선 카라멜 브라운 3호로 앞쪽부터 해서 전체적으로 라인을 잡고요. 좀 더 디테일한 메이크업을 위해 끝에 부분만 조금 진한 색으로. 오늘 너무 막 이렇게 촉촉 이런 느낌 말고 좀 이렇게 제 눈썹 거의 그대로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그려준 상태고요. 텐스 이미테이션 브로우 체인저 00 이거 투명 색깔로 오늘도 역시나 결을 살립니다. 붙여주고 살짝 잡아주고. 외곽 쉐딩은 이거 제가 며칠 전에 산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볼륨 쉐딩 02 뉴트럴 쿨 제품을 써줄게요. 이거 진짜 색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와우 했던 <laughs> 쉐딩이에요. 이 눈 쪽 쉐딩은 좀 이따 아이 팔레트 쓰면서 아이 팔레트 안에 있는 그 쉐딩이랑 섀도우를 살짝 섞어서 같이 해줄 거거든요. 요즘 이쁘더라고요. 요즘 그렇게 많이 해주고 있어서 지금은 외곽 부분만 해줘보겠어요. 여기 좀 진한 색깔 부분 지금 쓰고 있어요. 이렇게 머리를 치다 보니까 생각난 건데 레이어드 컷 제가 했잖아요. 지금 레이어드 엄청 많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저 마음에 들거든요. 지금은 괜찮은데 좀 더 자라면 좀 뭉텅이 더 져 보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미용실을 살짝 자주 가야 될 것 같은 단점이 있더라고요. 예쁘긴 진짜 예뻤는데.
오늘은 릴리바이레드와 함께하는 영상인 만큼 릴리바이레드에서 이번에 컬렉션을 전체를 내면서 되게 예쁜 제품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중에서 예뻤던 제품들만 쏙쏙 뽑아서 메이크업 해볼 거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기존의 릴바레는 좀 귀엽고 밝고 살짝은 깜찍한 그런 느낌이 많았었는데 이번에는 되게 차분하고 뭔가 맑고 그런 느낌으로 촥 나왔더라고요. 우선 아이 팔레트를 먼저 써볼 건데 제가 당연히 미리 사용해봤는데 multi-use를 되게 포인트로 해서 굉장히 야물딱지게 조금 효율적인 구성으로 나왔더라고요. 이게 발색을 후딱 보여드려보면 01호 피치크림은 딱 봄브라이트 분들이 예쁘다고 느끼하실 그런 coral을 굉장히 예쁘게 풀어낸 색깔들이었고요. 02호 핑크 밀크티는 여쿨부터 겨쿨까지 좀 cool tone들이 daily로 쓸 수 있는 그런 색감으로 이루어진 팔레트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쓸 035 오트밀은 정말 딱 warm tone들이 버릴 색 없이 daily하게 베이스부터 음영까지 아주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그런 색감들로 나와 있어요. 또 옆에 네 가지 multi-use 부분을 보면 한 가지 팔레트로 모든 색조를 한 큐에 끝낼 수 있도록 하이라이터부터 shading 그리고 블러셔까지 들어있는데 심지어 블러셔는 가루랑 젤리 타입 두 가지로 나눠서 들어있는 게 완전 포인트더라고요. 그럼 바로 이제 저의 최애 pick이었던 오트밀, 딱 봐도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죠. <laughs> 이거를 쓰면서 얘기해볼게요. 저는 일단 당연히 이 색깔 먼저 써줄게요. 다음 색이 잘 올라가야 되니까 꼼꼼하게 베이스 처리를 해주겠어요. 이게 봄웜분들부터 조금 멀멀한 그런 좀 daily용 팔레트 찾는 분들이 딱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색감들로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daily로도 테스트할 때부터 되게 잘 썼었거든요. 그 다음으로는 이 색깔 써줄 건데 이게 보면 이거 색감도 맑고 예쁘긴 한데 이게 외색보다 실제로 발색했을 때 좀 더 맑게 살짝 수채화 같은 느낌으로 발색되더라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막 이렇게 발라도 엄청 진해지거나 어두워지지 않아서 그런 추구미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되게 편할 것 같은 그런 팔레트였어요. 그 다음으로는 이거 아래 얘를 살짝 묻혀서 이거 색깔 진짜 예쁘더라고요. 뭔가 뽀용한데 또 너무 과한 그런 뽀용함은 아니어서 딱 내 스타일이었다. 여기 애교살 부분에 살짝 발라줄게요. 오늘은 살구 느낌이 나면서 살짝 몽롱한 <laughs> 그런 느낌이 나야 되거든요. 거의 몽롱 호소인처럼 오늘 메이크업을 해보겠어요. 그 느낌 알죠? 핀터레스트에 살짝 맹글맹글한 그 느낌. 몽골몽골? 제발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조금 더 음영감을 한번 넣어주기 위해서 이거 두 개를 섞어서 몽롱이 아닌데 몽글인데 왜 이래? 몽롱하면 조금 <laughs> 기면증 아니야? 그리고 나서 아이라인 가이드 그릴 건데 여기 아이 팔레트 부분은 좀 조그맣고 이런 쉐딩 하이라이터 이런 블러셔 들어간 부분은 좀 널찍해서 확실히 편해요. 이게 좀 multi-use라고 나오고 이 팔레트의 그 크기 자체가 너무 작으면 실제로 쓸 때 조금 불편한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조금 사이즈를 다 고려해서 나와가지고 아주 편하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몽글해지고 있어. 그리고 아이라이너는 요거 뭐야? 러브라이너 리퀴드. 아, 색깔이 몇이야? 4G1이라고 써져 있긴 한데 이게 맞을까요? 미래에 제가 한번 잘 찾아서 올려볼게요. <laughs> 이게 색깔이 되게 연하고 지금 메이크업에 자연스러운 또렷함을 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로 살짝 이거 따라서만 그려줄게요. 그래서 얘를 한 번 더 묻혀서 한 번 더 음영 빼주고 제가 아까 예쁘다고 했던 이 컬러 한 번 더 묻혀서 한 번 더 색을 넣어줄게요. 속눈썹은 오랜만에 필리밀리 포인트 가닥 속눈썹 02 또렷데일리를 붙여줘 보겠어요. 또 이런 좀 깔끔하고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에는 이게 또 맛깔나더라고요. 속눈썹 붙이는 거는 매우 오래 걸리기 때문에 후딱 붙이고 와줘 보겠어요. 마스카라는 뮤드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045 애쉬 브라운을 써줄게요. 요즘 이쪽 왼쪽 속눈썹이 제가 완전 들쑥날쑥나서 여기는 되게 잘 되는데 얘네들이 제대로 줄을 섰으면 좋겠는데 일단 속눈썹은 이렇게까지 해줬고요. 역시나 이렇게 다 해놓으니까 아이 메이크업이 살짝 안 보이죠? 요거 한 번 더 추가해주고 이렇게 하고 아까 썼던 아이라이너 브러쉬 최대한 없애고 여기 애교살 부분을 끝까지 살리는 게 아니고 여기 가운데만 살짝 살릴게요. 여기 부분, 여기 가운데만. 이 눈동자 부분만 살짝 튀어나와 보여요. 전 이렇게 해야 자연스럽더라고요. 뭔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는 거는 저도 하고 싶은데 안 어울려서 못하겠어. <laughs> 여기 있는 게 쉐딩 컬러거든요? 얘랑 이거를 살짝 섞어서 너무 이 콧대 부분 말고 여기 부분을 죽여줄게요. 자연스럽게 음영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원래 쓰던 팔레트 섞어서 쉐딩하면 진짜 tone on tone으로 엄청 예쁘게 쉐딩 잘 된다. 엄청 자연스럽게. 그렇지 않아요? 쉐딩이 들어가긴 하는데 굉장히 자연스러운 느낌.
쉐딩이랑 아이 팔레트가 같이 있으니까 너무 편해. 이렇게 섞어 쓰기도 좋고 그냥 여행 갈 때 이거 그냥 하나 들고 가면 <laughs> 끝이잖아요. 이제 블러셔 발라줄 건데 저도 개인적으로 릴바레를 떠올리면 블러셔랑 하이라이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가장 최애 카테고리인데 릴바레에서 역시나 릴바레 제품들 중에서도 블러셔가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 팔레트 색감에 맞춰서 색상이 두 가지 더 신상으로 출시됐다고 해요. 이거 포근빔 색깔이랑 이거 두근빔 이렇게 두 가지 색상 출시됐는데 저는 그래도 메이크업이 좀 살고 베이지 이런 색감이니까 이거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치크밤 11 포근빔을 써줘 보겠습니다. 제가 또 이거 필리밀리에 샀잖아요. 속광 블러셔 바르는 거. 이걸로 살짝 묻혀서 톡톡톡톡톡톡. 이 릴바레 블러셔가 글로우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막 블러한 느낌도 아니고 살짝 윤광이 있는 느낌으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 볼따구 피부가 되게 이쁘더라고요. 색깔도 딱 봄웜분들이 좋아하는 그 좀 살구쿨한 느낌. 아, 근데 저는 이게 성에 안 차네요. 발색을 좀 올리기 위해 손으로 발라주겠어요. 손으로 먼저 올려놓고 이걸로 외곽 부분만. 이거 웨이크메이크 디파이닝 커버 컨실러 10호 페어인데 제가 이거 쿠션 사고 나서 받은 거거든요. 얘가 밝은 색상이길래 살짝만 밝혀주고 넘어가 볼게요. 이게 하고 안 하고가 또 차이가 크거든요. 바밍 듀이 틴트 제품 발라줄 건데 얘도 발색을 한번 싹 보여드려볼게요. 보면 딱 라이트 2개, 소프트 2개, 브라이트 2개 이렇게 아주 평등하게 컬러를 뽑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무스처럼 발리는데 한 1, 2분 정도 지나면 이슬 같은 느낌으로 수분광이 샥 올라와서 너무 글로우 글로우한 것보다는 조금 자연스럽게 수분광 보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딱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저의 최애는 1호랑 2호였는데 오늘은 근데 웜 톤 느낌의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이거 1호 로우키 피치 제품을 사용해줘 볼게요. 이거 보이나? 아, 이런 느낌? 그래서 립밤을 조금 닦아주고 립 라이너는 오랜만에 에크멀 논섹션 디테일 립 펜슬 02 플러피 코랄 제품 써줄게요. 꼭 윗부분 문질러주고. 원래 제가 노노를 진짜 예전 많이 썼는데 이제 너무 파우치나 이런 데 들고 다니니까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사라졌어.
그리고 이거 릴리바이레드 스마일리 립 블렌딩 스틱 3호 흐뭇흐뭇이거든요. 이런 좀 음영 컬러감이에요. 근데 제가 릴바레 립은 이거 이번에 광고 진행하면서 제품 받아서 처음 써봤는데 발색력이 엄청 높아서 커버력이 굉장히 높은 편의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런 뮤트 베이지 이런 색깔로 또 신상이 나오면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립 라인을 그려줬고요. 그리고 로우키 피치를 발라줘 보겠어요. 이게 되게 무스처럼 처음에 발리죠? 근데 이거 살짝 시간이 지나면 수분광처럼 되게 자연스러운 광택감이 올라오거든요. 되게 천천히 이 광택감이 되게 가볍게. 마지막으로는 하이라이터를 발라줄 건데 하이라이터 아까 여기 듀이핏 팔레트에 있었던 이거 하이라이터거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릴바레 하이라이터 되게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릴바레에 나온 그 하이라이터들? 그거랑 거의 동일한 느낌의 제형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살짝 젤리 같은 느낌으로. 그래서 좀 촉촉한 그런 스타일의 하이라이터고요. 자연스러운 그런 광보다는 내 코 여기야 하는 하이라이팅 탁 되는 그런 하이라이터예요. 그래서 저처럼 하이라이터를 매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안 좋아할 수 없는 그런 반사광이었다고 해야 될까요? 정말 소량 발랐는데도 탁 튀어나와 보이는 그 느낌이 있죠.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여기에 이렇게 펄 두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두 개 다 진짜 예뻐요. 제가 아시다시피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에 펄 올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살짝 묻혀서 여기 눈 아래쪽 여기만 이 눈동자 앞쪽으로만. 예쁘죠? 여기도 역시나 이 눈동자 밖으로는 넘어가지 않게 발라줄게요. 이런 느낌? <laughs> 이렇게 메이크업은 다 끝났고 머리를 간단하게 그냥 조금 분고데기로 해주고 와볼게요. 이렇게 머리를 한번 살짝 C컬이랑 S컬을 좀 섞어서 넣어서 해봤고요. 이번에 릴바레에서 색조 제품을 크게 세 가지나 출시되면서 되게 기획 세트 자체도 엄청 빵빵하게 준비하셨더라고요. 제가 첫 번째로 사용했던 듀이핏 팔레트는 애교살용 글리터 스틱 제품이랑 그리고 바밍 듀이 틴트는 미니 사이즈 바밍 듀이 틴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러브빔 치크밤 제품은 듀이 드롭 치크라고 리퀴드 타입 블러셔까지 정말 야무지고 알차게 기획 세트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요즘에 기획 세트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좀 퀄리티 면에서 좀 정말 괜찮게 나오지 않으면 그것이 기획 세트라고 하더라도 사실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이번에 같이 나온 세트 제품들은 진짜 괜찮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써봤을 때는 그 러브빔 치크밤이랑 같이 나오는 듀이 드롭 치크가 같이 섞었으면 광택감이랑 채도를 조금 올려주면서 되게 궁합이 두 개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슬쩍 추천 한번 드리고 가보고요. 오늘 진짜 아주 대장정이었는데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사실 웜 쿨 상관없이 색깔은 진짜 다 좋아하는데 좀 이렇게 미지근 멀멀한 거 좋아하잖아. 그래서 오늘 제가 좋아하는 그 톤에서 잘 어울리는 느낌으로 한 메이크업이어서 마음에 듭니다. 펄도 올려보니까 기분이 살짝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laughs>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